우리 욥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우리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아멘. 성경에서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한 대표적인 인물을 꼽으라면 욥일 것입니다. 여러분, 욥이 당한 고난을 마치 내가 당한 것처럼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욥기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욥은 재난을 인해서 막대한 재산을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렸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일곱 아들과 세 딸을 한날 한시에 다 떠나보냈습니다. 멀쩡하던 몸에는 욕창이 나서 기와장으로 하루 종일 몸을 긁는 비참한 신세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의 아내마저도 욥에게 당신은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리라 악담을 퍼붓습니다. 그리고 욥의 고난당한 소식을 들은 그 친구들이 멀리서부터 찾아와서 한동안은 침묵하면서 그와 함께 슬퍼하며 위로하는가 싶더니 욥기 사 장에서부터 삼십칠 장에 이르는 방대한 분량만큼 욥과 논쟁을 벌이면서 험악한 말을 쏟아내며 욥의 가슴에 비수를 꽂습니다. 네가 죄가 있기 때문에 오늘의 심판에 이른 것이 아니냐라고 초질관 인과응보의 논리로 욥의 영혼을 피폐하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욥과 같은 이런 고난과 이런 상황을 당하게 되면 어떻게 반응할 것 같습니까?
우리는 깊은 고난을 통과하면서 어떤 인생으로부터도 위로받지 못하고 있는 욥이 오히려 더욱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고 있는 그의 신실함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깊은 고난을 지나면서 오늘 욥이 다짐하며 선언하고 있는 그의 믿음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첫째로는 내가 하나님과 정직하게 변론하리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어떤 탄식을 쏟아낸다 할지라도 자신이 지금 받고 있는 재앙이 너무나 크고 무겁기 때문에 내가 쏟아내고 있는 그 탄식은 오히려 부족할 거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래서 욥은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오히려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일어나고 있다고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친구들이 계속해서 자신을 정죄하고 쏟아내는 그 비난으로 인해서 더 이상의 위로나 소망도 기대할 수 없었던 욥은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의 말씀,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내가 하나님 앞에 의를 지키고 믿음을 지켜온 자기를, 하나님 앞에서 의를 지키고 믿음을 지켜온 그 자기를 계속해서 정죄하며 비난하는 친구들의 공격을 인정할 수 없었던 그 욥은 어찌든지 하나님을 만나서 그분과 더불어서 변론하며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에 대한 이유와 그 상황에 담긴 섭리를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들어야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온 자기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는 하나도 알지 못하면서 앙상한 자기들의 신학과 자기들의 경험만을 가지고 자기를 정죄하며 비난하고 있는 친구들의 충고와 권면은 허탄할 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오직 하나님께만 변론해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의 말씀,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욥은 하나님과 변론할 수 있다면 자기가 지켜왔던 그 정직한 삶과 신앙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 올무와 이 그물에서 마침내 벗어나게 해 주실 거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변론하기를 갈망하는 욥의 탄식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강한 확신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큼은 자기를 알고 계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아내까지 자기를 저주하고 돌아서 버리고 그의 친구들까지 그를 비난하고 정죄하며 고통을 남긴 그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찾으며 하나님께만 변론하기를 간절히 갈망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할 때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정직하게 그분과 변론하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 토로하는 것은 원망이 되고 불평이 되지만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은 기도가 되고 눈물의 간구가 되는 것입니다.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정직하게 변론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도우심을 삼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깊은 고난을 지나면서 오늘 욥이 다짐하면서 선언하고 있는 그의 믿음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둘째로, 나는 고난 중에라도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신뢰하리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에게서조차 위로를 얻을 수 없었던 욥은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과 변론하기를 간절히 갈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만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의 침묵으로 인해서 더욱 수심이 깊어갑니다. 팔 절과 구 절의 말씀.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자신이 살아온 삶이 하나님 앞에 살아온 삶이었고 하나님 앞에 지켜온 신앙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를 알아주실 것을 믿기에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데 그가 앞으로 가도 또 뒤로 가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좌로나 우로나 돌이켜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침묵 앞에 더욱 상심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 속에서 욥은 놀라우리만큼 더 성숙한 믿음의 깊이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십 절부터 십이 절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내가 하나님과 변론하고 싶으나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많은 이들은 오히려 좌절하고 상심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욥은 더욱 차원이 다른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굳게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만날 수 없고 좌로나 우로나 돌이켜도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 그러나 욥은 반드시 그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이 고난을 통해서 나를 단련하신 후에 반드시 그분은 내 안에서 정금 같은 믿음을 빚어내시고야 말 거라고 하는 그분의 선하신 섭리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대한 신앙입니까? 얼마나 숭고한 믿음입니까? 욥은 왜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기를 붙들고 이 연단을 통해서 자기를 정금같이 빚어낼 것을 신뢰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지금까지 자기가 하나님이 정하신 길을 따라왔고 그의 길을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였으며 그분의 말씀을 생명보다 귀하게 지키고 따라왔다고 하는 것이죠. 욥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훈과 말씀을 마음에 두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것을 따라온 자기를 사랑하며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실 것과 오히려 더 선한 섭리로 이끄실 것을 굳게 확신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욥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까? 십삼 절과 십사 절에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으니라.
욥이 눈앞에 펼치는 극한 고난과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는 것은 하나님은 주권자로서 당신이 품고 계시고 이루고자 하는 일을 반드시 이루시며 이루실 수 있는 전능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권자이신 하나님은 나를 향한 선한 뜻도 반드시 이루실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이 길을 이해할 수 없고 내가 다 깨달을 수 없고 내가 가는 모든 길을 알 수는 없지만 이 모든 상황과 고난까지도 합력하여서 반드시 선을 이루고 이루어내고야 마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대한 믿음의 사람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과 시련이 찾아올 때 더욱 선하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더욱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당신의 선하신 뜻을 반드시 이루어내고야 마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고난 중에 욥은 오늘 위대한 믿음의 고백을 선언하고 있어요. 나는 끝까지 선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리라. 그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축원합니다. 깊은 고난을 지나면서 오늘 욥이 다짐하며 선언하고 있는 그의 깊은 믿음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세 번째로 어둠에 잠식되지 않고 나는 전진하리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사람이 고난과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이 찾아오게 되면 보통은 금세 그 마음이 두려움으로 압도당하기 십상이죠. 오늘 욥은 자기가 두려워하는 것은 사실 어둠이나 흑암 때문이 아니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이 상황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칠 절 이 본문을 원어로 제가 살펴보니까 전혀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원어로 보면 오늘 본문이 어떤 의미냐면 나는 어둠 때문에 잠잠하지 않겠다. 나는 흑암 때문에 소멸되지 않으리라. 이런 원문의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고난의 어떤 이 상황 때문에 내게 찾아오는 어둠이나 흑암으로 인해서 나는 결코 내가 외치는 믿음의 외침을 잠잠하지 않을 것이며 나는 결코 소멸되지 않으리라 담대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에 보면 사울의 추적을 인해서 깊은 동굴에 갇히게 된 다윗이 기, 그 깊은 어둠과 흑암 속에서 담대히 선포하는 놀라운 믿음의 외침이 있어요. 시편 오십칠 편 칠 절과 팔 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다윗은 사울의 추적으로 해서 깊은 흑암의 동굴 안에 머무를 때 어둠과 흑암에 의해서 마음이 눌리지 않았습니다. 두려움이 그의 마음을 엄습하도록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자기의 마음을 굳게 확정했습니다. 나는 노래하리라. 나는 하나님께 찬송하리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리라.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 있는 나의 영광을 보리라. 그 영광을 향해서 선포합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십자가 안에 있는 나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보호하고 있는 진짜 나의 정체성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시편 오십칠 편을 제가 보니까 제일 위에 부제가 있는데 그 부제에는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엣에 맞춘 노래. 알다스엣, 여러분 좀 생소한 단어죠. 그런데 히브리 단어 알다스엣의 그 단어의 의미가 뭐냐면 결코 소멸되지 않는다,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의 뜻입니다. 다윗은 그 흑암 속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결코 소멸되지 않아. 나는 결코 이 어둠으로 해서 함몰되지 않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난이 찾아왔다고 해서 나의 믿음의 전진은 결코 멈추지 않아. 나는 결코 어둠에 잠식되거나 여상, 이것으로 인해서 나는 함몰되지 않으리라. 여상하게 나는 믿음의 전진을 하리라. 담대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욥의 또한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욥이 고난 중에 지키고 있고 고난 중에 오히려 선포하고 있는 그의 깊은 신앙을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이 밀려올 때 나는 하나님께 나아가 정직하게 하나님과 변론하리라. 고난 중에도 나는 마침내 나를 정금같이 빚어내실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신뢰하리라. 고난이 밀려와도 나는 결코 그 어둠에 잠식되지 아니하고 여상하게 믿음의 전진을 하리라. 그 위대한 신앙의 고백, 그 위대한 믿음의 전진, 그 위대한 신앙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